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의 솔로곡 세렌디피티가 세계적 DJ이자 음악 프로듀서인 알렌 워커의 스포티파이 playlist에 올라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난 22일 미국 K-팝 연예 매체 K-팝 스타즈에는 Fade의 프로듀서인 앨런 워커가 좋아하는 K-팝 노래에서 스포티파이 playlist를 공개했는데요. 앨런 워커가 좋아하는 K-팝 음악은 단 3곡으로 선정되었으며 빌보드 메인 차트 핫100 7주 1위 노래 버터와 디오니소스, 그리고 유일하게 방탄소년단 솔로곡 중 지민의 세렌디피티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앨런 워커는 multi platinum 인증을 받은 유튜브 31억 조회수의 Fade 등 수많은 EDM 히트곡을 프로듀싱했으며 세계 유명 DJ 맥 26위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특이하게 세계적 EDM 음악 프로듀서인 그가 서정적 멜로디의 R&B 발라드 곡인 세렌디피티를 방탄소년단 솔로곡 중 유일하게 주목한 것은 지민만의 타고난 음색과 보컬 스킬, 매력적 표현력으로 얼마나 세계 많은 이들의 마음을 빼앗아온 인기곡인지 알 수 있습니다. 세렌디피티는 이미 전세계 셀럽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온 곡으로 유명한데요. 빌보드와 그래미를 휩쓴 R&B 가수 칼리드는 듣는 것을 멈출 수 없는 곡이라 말하며 3년이 넘도록 넘치는 애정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전설적인 그룹 보이즈투맨의 멤버 숀 스톡맨은 한국어로 세렌디피티를 full 커버하고 지속적으로 애정을 보여 역시 화제를 모았는데요. 지난해엔 애플뮤직 선정 방탄소년단 데뷔 7주년 특별 playlist에 솔로곡 중 세렌디피티와 Lie 두 곡이 유일하게 선정되어 방탄소년단의 솔로곡을 대표하는 지민의 솔로곡 인기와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지난 7월 22일 기준 세렌디피티는 스포티파이에서 각각 1억 4,800만 플러스 9,077만 스트리밍을 기록하여 전체 2억 3,877만 스트리밍이라는 대기록을 행진 중인데요. 뿐만 아니라 지난 24일 인도네시아 아이튠즈에 세렌디피티가 62위로 재진입하며 2017년 발매 시기가 무색할 정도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스테디셀러로 그 세계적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구등신 모델급의 탄탄하고 쭉 뻗은 physical 몸매와 청량하고 lovely한 모습으로 여심을 뒤흔들었습니다. 지난 26일 방탄소년단은 공식 네이버 포스트를 통해 Permission to Dance 콘셉트 photo를 활용한 휴대폰 배경 화면을 공개했는데요. 지민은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짙은 붉은색 헤어에 실사판 인어 왕자 같은 모습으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화이트 셔츠와 머스타드 색상의 오버롤 팬츠를 입고 수줍은 미소로 사랑스러운 매력을 발산했는데요. 특히 앙증맞은 꽃 모양 귀걸이를 착용하고 꽃보다 아름다운 비주얼을 뽐낸 지민은 back hug를 유발하는 환상적인 뒤태로 팬들의 마음을 심쿵하게 했습니다. 주유소의 세차장에서 하얀색 민소매 티셔츠에 연청 팬츠, 서스펜더 스타일링으로 빈티지한 엣지를 살린 지민은 유난히 작고 동그란 두상과 일본 K-팝 몬스터에서 몸의 80%가 다리라는 기사가 나올 정도의 놀라운 다리 길이를 뽐내며 구등신 피지컬을 자랑했습니다. 격렬한 춤과 철저한 자기관리로 다져진 지민의 몸매는 조각상처럼 아름다운 몸선을 더욱더 빛나게 했으며 서구적 이마 라인부터 오똑한 콧날, 볼륨감 넘치는 입술, 베일 듯 날렵하고 섹시한 오각형 서구적 턱선까지 한 폭의 그림 같은 옆모습으로 명품 비주얼을 뽐냈습니다. 지민은 영문 이름 지민과 함께 작은 폴라로이드 사진으로 꾸며진 두 장의 머그샷에서 하트 수갑을 차고 무표정한 섹시 카리스마를 발산하는 등 컷마다 팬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팔색조 콘셉트 장인이란 이런 것, 휴대폰 볼 때마다 심장 두근거려요. 지민 오빠 보니 천국이 여기구나 싶음, 또 다 홀렸네, God body, 비주얼 천재의 다리 길이 대박 등의 찬사를 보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멜론과 가온, 국내 양대 음원 플랫폼에서 빛나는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Map of the Soul 7 앨범의 수록곡이자 지민이 작사, 작곡, 프로듀싱하고 뷔와 함께 부른 친구와 지민의 솔로곡 필터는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BTS곡 8위와 10위에 오르며 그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친구와 필터는 지난 26일 기준 멜론에서 1억 2,100만 스트리밍과 1억 1,800만 스트리밍을 각각 기록했는데요. 지민의 필터는 멜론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방탄소년단의 솔로곡 기록을 세웠습니다. 필터는 국내에서 이용자 수가 가장 많은 음원 사이트 멜론의 2020년 연간 차트에서 국내 차트 69위, 종합 차트 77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기록은 방탄소년단이 그동안 발표했던 모든 솔로곡 중 멜론 연간 차트 사상 가장 높은 순위입니다. 친구 역시 멜론 연간 차트에서 국내 차트 62위, 종합 차트 70위에 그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반복 스트리밍 수가 아닌 실제 이용자 수를 계산하는 멜론 차트에서 지민의 이 같은 기록은 상당한 의미를 지닙니다. 멜론과 함께 국내 음원 플랫폼 양대 산맥을 이루는 가온 차트에서도 성적이 눈부신데요. 필터는 가온 차트 2020년 연간 디지털 종합 차트에서 97위를 기록했으며 방탄소년단 솔로곡 중 유일하게 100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필터는 지난 1월 열린 2020 가온 차트 뮤직 어워드에서 방탄소년단 솔로곡 최초로 친구와 함께 나란히 디지털 음원상인 올해 노래 후보에 올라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민은 친구로 방탄소년단 멤버 중 유일하게 프로듀서로서 가온 차트 뮤직 어워즈 올해 노래 후보에 올랐는데요. 지민은 이처럼 멜론과 가온 양대 국내 플랫폼에서 아티스트로서 이름을 빛내며 BTS frontman으로서 남다른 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방탄소년단이 MIC Drop 리믹스 뮤직비디오로 10억 뷰를 달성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지난 2017년 11월에 공개한 MIC Drop 리믹스 뮤직비디오의 유튜브 조회수가 지난 26일 오후 7시 46분경 10억 건을 돌파했는데요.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각 13억 뷰를 돌파한 DNA, 작은 것들을 위한 시, 그리고 11억 뷰의 다이너마이트에 이어 통산 네 번째 10억 뷰 뮤직비디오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MIC Drop 리믹스는 지난 2017년 9월에 발매된 Love Yourself 승허의 수록곡 MIC Drop을 세계적인 DJ 스티브 아오키가 리믹스한 곡으로 공개 직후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100에 28위로 진입한 뒤 10주 연속 차트에 머무는 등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었었는데요. 방탄소년단과 스티브 아오키가 함께 출연한 뮤직비디오는 독특하고 강렬한 사운드에 방탄소년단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감각적이고 세련된 영상미가 더해져 시선을 사로잡았고, 특히 영상 후반부 마이크를 떨어뜨리는 장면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무엇보다 MIC Drop 리믹스 버전 하면 개인적으로 무대에서 보여줬던 댄스 브레이크 부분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영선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해리포터처럼 신비한 매력을 가진 연애, 설문조사서도 33,000표 중 2만 표 이상을 받아서 1위한 울지민이 뭐든 혼자 다해 넘사벽, 갓벽, 압도적 another level급 지민 팬이라서 행복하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야노스님의 댓글입니다. 섹시하고 아름다운 지민씨, 요즘에 검은 바가지 머리도 너무 잘 어울려요. 지민씨라 뭔들 안 어울리겠어요. 내 최애, 최고 중에 최고랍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민지님의 댓글입니다. 지민이를 알고 해외 가수를 알고 신인 아이돌도 알고 팝송도 더 듣게 되고 해외 프로도 알고 지민이 알아보신 팽현숙님도 지민이로 좋아하게 되네. 울 지민이 초강력 파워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흑슈가 나온 만개떡님의 댓글입니다. 우리 지민이는 안무를 하더라도 조금씩 변화를 주고 그때그때의 느낌에 따라 춤으로 표현해주니 그게 또 감동이고 이래서 지민 하는구나 감탄하게 하죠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